팔월 십칠일 랩지노믹스 주가 전망 시나리오 차트와 이슈와 수급까지 시원하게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시원쌤이고요. 랩지노믹스, 우리 이제 코로나 관련주로 대표적인 진단키트 관련주로 어, 이 이슈부터 살펴봐야 되겠죠. 우선은 이제 코로나십구 이제 입원 환자 수 추이입니다. 자, 칠월 첫째 주와 다르게 한 달이 지났는데 이 폭증하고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지금 폭증하면서 입원 환자가 어, 늘어나고 있다라는 어, 이런 소식이고, 이 질병청에서 대책반을 확대하고 있어요. 확대하면서 이제 경구용 치료제도 추가 공급하고 진단키트 주문도 열 배가 증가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당연히 진단키트 회사에 대해서 수혜를 이제 받을 수 있다. 자, 이러한 이제 얘기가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품귀 현상까지 나와주면서 코로나 재확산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문제는 이 해외에서는 코로나 장기 후유증을 일으킨 이 콩, 아, 롱코비드, 롱코비드 대응에 지금 나섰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즉슨, 어, 이 환자가 늘어날 것을 의미하고 이 증상이 장기간 지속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코로나 관련주들을 반드시 하나는 잡아야 되는데, 일단은 랩지노믹스가 가장 또 일단은 선방을 하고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랩지노믹스를 그 중에서 가지고 있다라면은 아주 잘한 선택이라고 보여지는 게, 자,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수젠텍, 자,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지만 여기서 딱 멈췄어요. 근데 대부분 수젠텍과 씨젠도 마찬가지고요. 에스디바이오센서도 마찬가지고 휴마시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런데 아, 독보적으로 랩지노믹스만큼은 뭔가 여러분들 정체되는 느낌이 아니라 추가적인 상승이 강하게 나와주고 있다는 것은 이 랩지노믹스만의 어, 특징이 바로 있죠. 자, 예전에 코로나 때도 제일 먼저 움직였던 게 씨젠하고 랩지노믹스예요. 초창기, 코로나 초창기 이천이십 년에. 자, 그때 거래량이 엄청나게 폭발하면서 들어와 줬었는데, 그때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이렇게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줬더라. 거래량이 바닥에서 이렇게 주가가 빠지다가 반등이 일어나는데, 반등이 일어날 때 이제 거래가 느-, 점점점 늘어나면서 주가도 우상향하고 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중간중간에 매집을 하면서 올려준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주가가 이천 원대였다가 육천오백 원까지 급등했던 적이 있습니다. 자, 물론 저는 뭐 코로나가 뭐 계속 이제 확장이 돼서 일 년, 이 년 내내 간다. 그 다음에 랩지노믹스가 뭐 이게 뭐 십만 원 간다. 이런 얘기에 허무맹랑한 소리는 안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어, 이렇게 한번 상승할 때 이건 한철 장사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뽕을 제대로 뽑아 먹어야 된다는 거죠. 자, 지금 일단 보시면은 고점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가 있는데 하락으로 가고 있다가 상승 추세로 전환했죠. 자, 지금은 여지없이 상승 추세인데 이 매물대를 보면은 이 매물대 가장 많은 부분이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은 어떻게 됐어요? 소화를 했죠. 소화를 다 하면은 가벼워진다는 거죠. 여기에 물려있던 사람들이 정리가 되면서 실제로 이제는 매수해서 제대로 수익 내겠다라는 의지 가진 사람들이 똘똘 뭉쳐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에 지금 속해 있고, 여기 지금 매물대가 없어요. 그 위에 여기 이제 사천오백 원 위에는 매물이 지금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여기와 여기에 매물이 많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잘 준비하시면은 이전 고점 근처까지는 한 번은 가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데, 추세선을 딱 긋는다고 했을 때 어, 우리가 첫 번째, 두 번째 이 부분을 딱 이었을 때 오천 원 영역입니다. 딱 오천 원 정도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팔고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팔고 만약에 확산이 재유행이 크게 된다 그러면은 이전 고점까지 노리고요. 만약에 여기서 미끄러진다 그럼 오십 퍼센트는 수익으로 정리를 하시는 게 좀 도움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해되셨다면 우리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새로 오신 분들 구독 환영합니다. 자, 그리고 좋아요도 체크 부탁드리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기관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고, 외국인 기관들이 뭐 샀다 팔았다 했을 때 흔적이 크게 있어서 올라가야 되는데 외국인들이 매도할 때도 올라갔어요. 그러면 이 종목은 외국인, 개인 뭐 이런 거 관계없이 그냥 이거는 개별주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부터는 중요한 팁을 좀 알려드릴 텐데, 자, 차트 보시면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 신호가 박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최근에도 이렇게 박혀 있는 부분인데, 요거는 이제 초록색 다이아몬드 뭐냐면은 세력의 이 매집 신호라는 거죠. 자, 이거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 랩지노믹스는 대주주 제외하고 유통 비율이 팔십삼 퍼센트인데 이 팔십삼 퍼센트 가운데서 증권사가 총 팔십구 개가 있고요. 팔십구 개의 랩지노믹스의 순매수 수량들을 어 이제 다 가져왔을 때, 다 땡겨왔을 때 이 팔십삼 퍼센트 이제 실제 유통 비율 가운데서 어 가장 이제 많이 이 순매수가 들어왔을 때, 많이 순매수가 들어왔고 가중치 넘어섰을 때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 표시가 자동으로 뜨게끔 제가 만든 지표고요. 요게 뜨면은 매집 신호다. 어, 실제로 매집하고 나서 주가가 머지않아 올라간다라는 부분을 좀 보여줄 수 있고, 어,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 칠월 말 부분에 이제 이 초록색 뜰 때 어, 우리 말씀드렸고 매수 사인 드렸고요. 자, 그리고 주가가 올라갔다가 잠깐 잠깐 이렇게 조정 나올 때가 있어요. 조정. 조정 나올 때 이때 보시면은 매물대 하단 딱 지지하고 반등 딛고 올라가죠. 근데 딛고 올라갈 때 이게 가짜 상승인지 진짜 상승인지 이게 뜨기 직전까지는 모를 수 있는데 살짝 이렇게 반등 나오려고 할 때 이 초록색 다이아가 뜨면은 그거는 진짜 믿고 매수해도 좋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어, 저희 채널 칠월 십칠일부터 팔월 십칠일까지 문자 내용 보내드린 것 중에 이 랩지노믹스 이제 얘기를 좀 한 적이 있는데 언제 얘기했냐면은 가장 마지막에 얘기한 게 팔월 십사일 열두 시 팔 분경입니다. 매수 신호 알림, 추가 매수, 이제 랩지노믹스를 사천백오십 원. 여기 중요한 건 이거죠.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발생했다라는 거죠. 자, 우리 채널로 어, 총 삼백 건의 단문의 문자를 간단하게만 보내드렸는데 여기서 매집하고, 어, 매수하고 추가적으로 여기 초록색 한 번 더 뜨면은 이 매수를 한 번 더 하면은 수익을 뭐 할 수 있다? 확신을 가지고, 어, 이렇게 플러스 알파로, 어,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데, 자, 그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나요? 급등이 나와줬죠, 바로. 그리고 금요일에도 주가가 팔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물론 이렇게 윗골이 나와서 불안하신 분들이 많겠지만 여전히 코로나 관련주들 흐름은 살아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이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 가격을 만약에 다시 안 깨진다, 이 밀리더라도 요 가격 다시 안 깨지면 걱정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삼천팔백 원 영역만 안 깨지면은 걱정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로는 오천 원 일단은 여러분 열어두시고 아래에는 삼천칠백 원 영역이 안 깨지는지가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월요일에 나도 이러한 신호 뜰 때마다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고, 우리 채널은 선착순, 어, 이제 삼백 건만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 이벤트로 좀 알려드릴 텐데, 자, 우선은 구독을 먼저 해주시고 구독자 이벤트를 통해서, 어, 우리 발신번호 여기 나오죠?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 여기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여기 나오지만 제가 이 여러분들의 번호를 알아야지 이 문자를 보내드릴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는 거, 자, 지금 이제 영상을 잠깐 멈춰주시고 휴대폰 들고 공일공 공사 공칠칠구로 여러분들이 어, 두 글자 구독이라고 반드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초록색 뜰 때마다 상승이 나와주는데 랩지노믹스만 볼 수 있나요? 자, 보시면은 현대로템도 어, 저희 채널 검색하시면 나오지만 초록색 뜰 때마다 들어갔는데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됐다? 주가가 상승이 크게 나와줬죠. 한국가스공사도 초록색 다이아 뜨고 나서 주가가 상승 나와주고요. 대주전자재료도 초록색 뜨고 상승이 나와주고, 삼성중공업도 초록색 뜨고 상승 나와주고 있고, 오늘 이제 여러분들 금요일에도 초록색 떴기 때문에 조만간 올라가겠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초록색 뜰 때마다 주가가 결국 올라갔었고요. 바이넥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초록색 뜰 때마다 주가가 올라가는 부분을 잘 이용하고, 우리 채널은 여러분들한테 초록색 다이아 뜰 때 이 매입 단가 알려드리면서 이러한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나도 한번 이렇게 다른 종목들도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부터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주식할 때 한 가지 체크할 부분이 있어요. 하단에 잠깐 보시면 뉴스와 공시인데, 항상 대부분 뉴스 빈도가 많이 뜰 때 주가가 반응이 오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뉴스 뜨기 전에 잡아야지 승산이 있습니다. 대부분 뉴스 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니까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정보원도 아니고 주식을 움직이는 세력들도 아닌데 뉴스 뜨기 전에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구독자분들한테 올려드린 영상 차트 하나하나 돌려볼 테니까 공통점 찾아보세요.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그 다음에 대한전선, 그 다음에 와이씨, 자, 그 다음에 폴라리스 에이아이, 자, 그 다음에 에이피알입니다. 눈치채셨나요? 바로 급등주들 상승하기 직전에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뜨고 조만간 급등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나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영상 하단으로 내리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게 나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면 링크가 나와요. 이렇게 이 링크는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 판별도 하고 이 문자 사이트에 이 엑셀과 연동을 해서 타점 받으실 구독자분들을 일괄적으로 삼백 건 이렇게 발송을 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제가 이 삼백 건을 이렇게 수작업으로 다 번호를 다 일일이 다 기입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링크가 나오는데 간단합니다. 우리 채널에서 시원쌤의 신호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백 퍼센트 무료인데 성함 이제 적어주시는데 실명 아니라도 관계없어요. 연락처, 이건 중요합니다. 이건 구독자 아니거나 장난치는 분들 더러 있기 때문에 전화번호 그대로 넣어주시고 인증번호 클릭을 하시면 문자가 바로 오는데 인증번호 넣으시고 매수 매도 문자 신호받기라고 클릭을 하시고 무료 신청하면은 아주 간단하게 십 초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엑셀로 정리된 거 다 받았을 때 초록색 다이아몬드 올 때 제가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발송해 드립니다. 자, 이거 제가 이 팔십구 개 증권사 전증권사 파악해서 세력의 매집 신호가 강하게 들어오면은 자동으로 신호가 표시되게끔 하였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것만 보면 뉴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놓고 기다리는 매매, 편안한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 있는 종목들 실제 추천한 종목들이고 채널에 종목명 검색하시면 증거샷 다 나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대한전선 세 개만 대표적으로 보시면 공통점 있죠. 상반기에 주도했다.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추천했다. 뜨기 전에 문자 돌리고 그 무렵에 촬영했다. 요즘에 워낙 조작 사기가 많은데 제가 유튜브 한 이유도 영상의 날짜와 시간도 다 뜨고 구독자분들 댓글까지도 뜨는데 조작 못하고 증명이 가능하다는 거고 문자 마찬가지입니다. 이수페타시스 이월 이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떴습니다. 자, 그리고 주말 쉬고 다이아몬드 뜬 다음날 이월 오일 날 문자 발송해드렸어요. 이수페타시스 이만 팔천오백 원 강력 매수, 세력의 평균 단가 이만 팔천삼백육십 원 추정. 자, 그래서 영상 이월 육일자 영상을 보시면 실제 십오 분경에 여러분들한테 이만 팔천삼백육십 원 이 평균 단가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세력의 목표 주가 오만 원 정도 가능. 그래서 오만 원 진짜 갔었죠. 자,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조회수 대박 터지고 댓글 겁나게 달렸죠. 여러분들 댓글 보시면은 저도 매도 이익 보고 매수했습니다. 뭐 이런 것들 감사의 문제 인정할 수밖에 없는 뜨기 전 영상이네요. 신뢰갑니다. 현대차는 일월 이십오일 날 다이아몬드 떴습니다. 그리고 이십육일 날 제가 영상을 이제 찍기 전에 문자 다 돌렸고요. 영상은 그 다음날 이십구일 날 촬영을 했죠. 자, 문자로도 만 구천팔백 원 아래 강력 매수 추천드리고 목표가 이십칠만 원 잡고 실제 목표 주가 이십칠만 원 바로 달성했죠. 대한전선 상반기 핫한 종목 중 하나인데 우리 채널에 사월 칠일 날 말씀드리고 문자 사월 사일 날 돌렸는데, 자, 소름 돋는 게 십사 분 사십일 초에 이 차 목표가 이만 천 원이라고 영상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만 천 원 정확하게 근접했죠. 두말할 거 없죠. 자, 저는 이렇게 영상과 문자 동시에 증명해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종목들 모두 신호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뜰 때 여러분들한테 추가 매수 어렵지 않게 드릴 수 있고요. 자, 보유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어디서 해야 하는지 전달받아서 좋겠죠.